저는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
코스프레 아니면 퍼리.
둘 다.
이해를 충분히 하고 있으니까 별로 말할 건덕지가 없지 않나.
아, 얼마나 이해하는지 보자. 너도 한번, 너도 하나 해와 그러면 동물탈.
뭘?
저요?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너는 이해하지만 나 같은 사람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저 같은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전 이건 확실할 수 있어요.
아, 저도 진짜 확신할 수 있는데 <laughs> 선배님 같은 사람 별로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이상하게 봐요?
그럼요.
엄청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몸은 어때요?
몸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아니, 눈에 띄게 헬스간데요. 지금 카메라로 보니까 더 건강 이슈.
아, 진짜요? 김밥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진짜 난리 납니다. <laughs>
그러면
선생님, furry가 뭔지 알아요?
퍼리? 몰라요.
그러면 나무 위키를 가자.
오케이.
아, 그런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퍼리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털로 덮인 모습, 의인화된 동물 캐릭터를 다루는 서브컬처.
토토로?
그거 그럴 수 있나? <laughs>
<laughs> 타이. 같이 웃어.
퍼리에 대해서 너무 이해도가 없는 게 웃겨서.
일반 사람들이 이게 다 이해도가 있어?
워낙
없, 없을걸?
없죠.
없죠.
네.
그래.
의인화된 동물이 자기의 부캐인 사람들.
음. 아, 코스프레를 하는 거야? 부캐로?
어,
네, 그치만 존재하지 않아요.
어.
그 캐릭터가. 그러니까 내가 토토로가 되는 게 아니고 그 동물이 뭐 종이 뭔지 어떤 색인지 어떤 옷을 입는지 어떻게 생겼는지는 선배님이 정하는 거예요.
음. 음, 이해했어.
그러니까 나만의 동물 캐릭터로를 만들어서 그걸로 활동을 하는 거죠.
음. 약간, 어, 내가 하고 싶은 걸 투사해서 동물 캐릭터를 만든다는 거잖아.
그쵸. 그, 그렇게 보는 게 맞겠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동물 옷을 입거든요. 전부 다.
그 인형 탈 쓰듯이. 응,
맞아요.
네, 맞아요.
응.
이런 느낌?
음. 아니, 근데 이거는 그런 거잖아. 야구 응원팀 마스코트 같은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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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퍼슈트가 수백만 원에 달한대요.
아, 진짜요?
국내에도 이 퍼리 커뮤니티가 있어요.
어. 오.
그래서 이것도 코스프레 페스티벌처럼 행사도 있고, 뭐 말하자면
응. 퍼리 페스티벌이야? 그러면?
나도 잘 모르거든. 내가 수인이 되고 싶은 건가?
아니, 근데 그거를 내가, 내가 느꼈을 때는 동물이라는 거에 꽂힌 것 같거든요? 지금 피디님은?
네.
왜 굳이 도- 멋진 캐릭터가 많은데 동물인가? 근데 저는 그냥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이해 못하죠.
<laughs> 이건 이해 못해요?
예.
이게 퍼리 아닌가요?
이게 furry죠. 어떤 지점이 이해가 안 되는 건지 말이죠.
에?
furry가 이해가 됐는데 이게 왜 이해가 안 되는 건지 알려주세요.
아니,
약간 움츠러드신 것 같지 않아 지금?
아, 저렇게 격하게 행동을 해요?
뭐든지 하죠.
<laughs> 뭐든지 하죠.
뭐든지 하죠.
아, 그래요?
이 수트를 입고.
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너무 비싸니까 풀로 못 맞추고 얼굴까지만 맞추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어, 뭐야, 이건, 지- 이거 진짜예요?
왜 이렇게 거리껴해?
이미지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네.
네, 실제.
이게 실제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만들어, 만들어서 쓴 거죠.
근데 기괴한 동물이 아니잖아. 귀여운 동물이죠.
그쵸? 대부분 호감형이지 않아요?
예.
근데 혐오의 대상이에요.
아, 진짜요?
네.
나는 이해가 안 가지 않, 않는데.
이해한다고?
음, 퍼리 하는 사람들은 이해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나도 미키마우스 개 좋아하거든.
음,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 너, 맞아.
똑같은 거 아니야? 아이언맨이 되고 싶은 사람이 있고 이 사람들은 동물 캐릭터로 한 거잖아.
음,
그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이상한 거 아니야?
음. 대부분이 그렇다면? 당장 나만 해도 이상하게 본다고까지는 말하기 싫은데 이해가 안 되거든.
어. 어, 남자들은 아닐걸?
너는
왜 그게 성별이랑 무슨 상관이죠?
아니, 남자들은 어렸을 때부터 경찰과 도둑 이런 놀이를 하는 게 누구는 경찰 역할을 하고 누구는 도둑 역할을 하는 거잖아.
응.
그런 영역 아닌가라고 난 그냥 단순하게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잘 모르거나 이해도가 낮기 때문에 허용하는 상식선 안에서 생각을 하니까 그게 허용되는 거 아니냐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럼 근데 정말 나도 잘 몰라. 뭐 이런 취미생활의 일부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까지 미움 사는가?
어, 난 그게 이해가 안 가. 왜 그렇게 미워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말한 것처럼 자기 자아를 거기에 입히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다.
음, 어,
던지 뭐 쉽게 말해서는 그냥 유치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거를 이랑 연결을 시키기 때문에
어, 어, 어,
음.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되나요?
어,
거기서부터는 전부 다 그런 건 아니라고.
어,
근데 이 캐릭터 자체는 어린애들이 접근하기가 되게 좋잖아요.
어,
그래서 좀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대.
아.
애들이 furry에 호감을 갖기가 좋은데, 근데 사실 furry에서 이제 소수의 커뮤니티에서는 그거를 성인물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미성년자가 많은 커뮤니티인데 미성년자가 많은 커뮤니티인데 성인 콘텐츠가 존재해서 위험한 문화가 될 수 있다.
어, 어, 어. 교착점이 생길 수도 있다 이거구나. 어. 그냥 다수의 일진이 괴롭히는 것처럼 느껴져. 그 애니를 좋아한다고 나쁜 게 아니잖아.
음. 음.
코스프레를 좋아한다고 나쁜 게 아니잖아. 근데 이 사람들이 극소수잖아, 다들. 본인들은 외형적으로나 막 이렇게 표출하지 않는데 특이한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표출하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냥 다수가 무시하는구나.
내가 이해가 안 되는 점은 왜야, 왜?
음.
왜 동물이지? 라는 생각도 들고 내가 선호하는 거를 그런 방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게 이해가 잘 안 가.
음. 음.
그러니까
음. 너는 코스프레는 이해해?
잘 이해 안 되지.
그치?
응,
난 아무것도 모르지만 코스프레 욕이면은 퍼리는 더 딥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응, 응,
맞지? 코스프레도 이해하기 힘든데 그 코스프레를 동물로 하는데 심지어 있는 거를 따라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창조해서 여기까지 가는 게 유주얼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응. 맞아.
대중적이지 않다고.
그게 맞는 것 같아. 대중적이지 않다?
어,
그러니까 누구나 이해할 만한 코드는 아닌 것 같다.
어,
이게 내가 여기에 이끌린다는 것 자체가 특이하다.
어, 어.
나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
우리는 아주 어려서부터 소꿉놀이하고 엄마 아빠 역할하고 내가 아닌 다른 무언가 페르소나 가면을 썼을 때 바뀌어지는 지점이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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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그게 퍼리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음.
도널드 덕 만약에 내가 코스프레 한다 그러면 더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꽥꽥대고 뭐 더 씩씩하게 하고 앞뒤 안 보고 행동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음.
그것조차도 귀여워 보이잖아.
음.
애니메이션 이 프레임이 있다면 그런 느낌을 바라고 하는 게 아닐까 싶은 거지.
음.
더 훨씬 용기 있어질 수 있잖아.
일탈도 되고 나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고 그 코드는 이해하거든.
응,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자기를 벗어 던지고서 뭔가 다른 게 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안에서 새로운 걸 찾는 게 더 익숙하다 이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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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애니메이션을 엄청 딥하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잘 이해 못하거든.
응, 응, 응,
재밌지. 나도 보는 건 좋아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안에 있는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욕망을 가져본 적은 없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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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어디서 오냐 이거지. 난 거기가 신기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거기가 내가 공감하지 못하는 지점. 나는 귀멸의 칼날 진짜 재밌게 봤거든.
음, 음, 음. 나는 귀멸의 칼날에서 처음으로 어? 저 역할은 해보고 싶다가 있었어.
누구? 너 탄지로랑 되게 잘 어울린다.
아닌데?
아니야?
나도 탄지로라고 생각했는데.
계열밖에 안 해.
선배님 그 사람 아니에요? 무한열차 아니야?
어, 맞아.
무장?
맞죠? 아니 무장 말고.
우마이!
근데 너 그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너, 아 그래?
응, 거의.
아 근데 이건 좀 다른 게 배우를
응.
너, 어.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 역할을 해보고 싶다는 말은 그런 의미 아니에요?
해보고 싶다보다 되어보고 싶다. 왜냐면 난 그렇지 못하니까.
어, 진짜? 그럼 코스프레 해볼 마음이 있어요?
그런 거 아예 없었죠. 근데 저 정도라면 어? 한번 해볼만 하겠는데? 이런 마음 때문에 코스프레를 하나? 라는 의문이 생긴 시발점이 네.
그 불꽃머리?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지식을 더 쌓고 얘기를 해본다고 하면 퍼리랑 코스프레가 어떻게 다른가, 왜 코스프레는 조금 더 용인이 되고 퍼리는 안 되는가에 대한 지점인데, 코스프레 같은 경우에는 그 캐릭터가 되기, 퍼리는 내가 만든 캐릭터를 나 자신처럼 표현하기.
음.
사람들이 인식했을 때는 코스프레는 아 저거 그 캐릭터지라고 하면서 자기가 인지 가능한 선 안에 있는 그
음,
음.
캐릭터를 표현하기 때문에 조금 더 덜 불편하고, 퍼리 같은 경우에는 왜 쥐가 동물이라고 해? 이런 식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 페르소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코스프레 같은 경우에는 팬심, 놀이, 팬 활동, 좀 취미 뭐 이렇게 보여지고, 퍼리는 이상하게 몰입한다, 현실 도피한다, 정체성이 비정상적이다, 뭐 이렇게 인지를 한다.
음, 음, 어,
정체성이 비정상적이다.
어.
어,
퍼리에서 되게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는 그냥 동물을 사랑하면 안 되고 사람처럼 생각하고 사람처럼 말하고 사람처럼 움직이는 동물을 사랑해야 되거든요.
어. 아니 그 애니에 나오는 딱 그거잖아.
어, 어. 그거에 한해서가 퍼리다 보니까 낯설고 기괴하게 느끼는 지점이 있다.
진- 난 이게 이해가 안 가는데 사람들이 낯설어하고 기괴하게 생각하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해하기로는 내가 도널드 덕을 좋아해. 근데 코스프레를 하면 그대로 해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조금 더 예쁘고 상냥한 도널드 덕이 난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게 내가 생각하는 그 퍼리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의인화된 동물을
그거랑 좀 다른 것 같아.
응.
이해하려고 하는 거는 퍼리가 아닌 사람한테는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그 경험 자체가.
음. 아이언맨이 되고 싶을 순 있잖아.
그치?
그런 마음이겠지 그 사람도.
근데 접근이 이상하다는 거죠. 만약에 제가 퍼메 앞에서 처음 보는 곰을 하고 나타나서 저예요 이러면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 입장에서는 접근이
어.
너는 그 안에 있는 를 보는 게 아니고 얘를 봐야 돼.
음.
어.
이 곰을 봐야 되는 거야.
애니메이션은 다 그런 거지.
나다.
어.
이 곰이 나다가 돼야 되는데 이게 너가 왜 곰이야?
어.
너는 잖아 라고 하면은 아니야, 난 가 아니고 나는 멋진 곰이야.
어. 어. 어, 약간 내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내가 그런 걸 아예 모르겠지만 난 가 아니지.
진짜?
난 이 캐릭터겠지. 야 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 사람들은 단순하게?
내가 봤을 때는 배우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건 것 같아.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어, 왜냐면 제가 시나리오를 썼는데요. 이 캐릭터는 이라는 캐릭터인데 이제부터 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배우는 제삼의 창작된 캐릭터를 이입하고 대화를 나누는 게 이상하지가 않아.
아,
그러니까 또 다른 배우가 나타나서 안녕하세요, 저 오늘부터 역할을 맡게 된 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부터 그냥 부를 수 있잖아.
어.
북극곰은 근육이 이렇고 성질은 이렇고 파워는 이렇고 코카콜라 좋아하고 막 이런 거 말해주면 그냥 아 오케이 그렇구나.
그러니까.
진짜 그런 걸지도 몰라요.
아니에요. 대부분 남자들은 이럴걸요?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그 어린 시절 얘기를 하셨는데 여자들도 수많은 소꿉놀이를 해요.
네.
너 이제부터 내 아들이야.
그쵸?
너는 내 남편이야.
예.
이렇게 하잖아요.
천사소녀 네티 막 이런 거 다 하잖아요.
하죠.
웨딩
다 하죠.
어.
피치.
응.
근데 그런 수준이 아니니까.
저도 호그와트에 진짜 가고 싶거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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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한테 초대장이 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현생에서 저는 마법학교 학생이고요.
에,
막 삼 학년이고요.
어, 어, 어.
이렇게 하진 않는다는 거죠.
음, 너처럼 직업이 아니고 진짜 나 자신을 위해서 그걸 한다고 했을 때 이게
음, 음. 저는 이렇게 말해도 되나? 퍼리보다 코스프레가 더 이해가 안 가요.
이미 있는 캐릭터니까.
오, 그러니까 저거를 백날 해도 짭일 텐데 이런 느낌.
<laughs> 이걸 가리고
이거, 이것도 배우, 이것도 배우가 하는 말이야. 그러지 않아 근데?
어.
아, 그래요?
나도 약간 그니까 왜 하지? 이런 생각이야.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이미 있는 존재야 말하자면 재현하는 거잖아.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팬심이라고 본다는 거지.
그래서
리스펙을 표현하는 거지, 말을 하자면.
어,
근데 왜 그런 방식이지? 그러니까 마음에 들어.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그걸 닮고 싶다는 건가? 아니면
그쵸. 동경의 대상이 되면 그럴 수 있죠.
쿄주로의 옷을 입었을 때 내가 그 순간만큼은 내가 생각한 그 쿄주로의 장점을 흉내낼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자기 혐오가 있다는 건가?
어, 아니죠.
나를 지우는 거야?
동경이 있는 거에 가깝지 않을까?
아, 아니죠. 인정하는 거죠. 나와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 물을 먹을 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먹는 사람이야. 난 이게 편해. 이걸 내가 혐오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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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방법이 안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난 이게 편해서 이렇게 먹는 사람이야.
음,
근데 원피스 루피는 와 이렇게 와와와와 이렇게 먹어. 일상생활에서 그럴 수 없잖아요.
음,
우리 그렇게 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 받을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근데 내가 코스프레 했어. 이렇게 우와우와우와 먹는 호탕한 모습을 좋아해.
음, 음.
난 평소에 그러지 않아. 그럼 그 코스프레 했을 때는 나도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거죠.
나 요런 코드는 이해한다 이거야.
음.
근데 나를 지우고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응.
근데 퍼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진짜 인간으로서의 나의 자아는 치워놓고 완전히 다른 무언가로 된다는 건데, 그러면 이 나는 어디로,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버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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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우고 나를 버리고 라기보다는 그 순간은 다른 사람이 되어보는 거죠. 평상시에 내가 한심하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닌 거. 그거는 오히려 저는 밖에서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내가 높다 생각하고 함부로 판단하는 것 같고, 나 자신을 인정하고 또 다른 무언가가 되어보고 이런 거를 또 즐기려고 노력해보고 하는 게 조금, 조금 더 열려있지 않나?
아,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라는 생각이 저는 하고, 요새는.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되어 본다는 게 꼭 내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어,
어. 없어지고, 어, 어, 그 네거티브한 게 아니라 내가 바뀔 수 없잖아, 현실에서. 오늘은 뭐 어벤져스의 토니 스타크가 돼본다. 백만장자처럼 행동해봐야지. 평상시에 그렇게 행동하면 막 이럴 거 아니야. 옆에서 쥐뿔도 없는 아이언맨 수트 입고 나서는 와인잔도 들어보고 여자들한테 찝쩍거리는 멘트도 해보고, 이게 뭐 나를 버리고 내가 loser라고 생각하고 네거티브한 게 아니죠.
음, 이해했어. 그런 맥락에서 퍼리는 완전히 같진 않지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
비슷한 맥락이겠죠. 예.
의외네. 내가 그릇이 작아 지금은. 난 진짜 잘 이해 안 되거든. 길은 알겠는데 좀 더 가봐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예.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엄청 아예 문외한이기도 하고 약간 네거티브하기도 했었거든요. 연극 치료하면서 심리 치료하면서 그렇게 생각 조금 바뀌니까 어쩌면 나도 해볼 수도?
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대박이다. 근데 너를 아는 모든 사람들한테 어,
맞아. 엄청 놀래. 애니 좋아하는 것도 잘 몰라요.
음.
인터넷에 그런 밈 있잖아요. 메이저 수준에서 그런 거 좋아하면서 뭐 저 너드예요, 저 덕후예요, 이렇게 하는 아주 못된 들이 있다 막 이런 밈도 있잖아요. 장담할 수 있어요. 네가 본 애니의 숫자, 네가 본 웹툰의 숫자보다 내가 세 배 이상 많이 봤을 자신이 있다라고.
나 진짜 네거티브 하진 않아. 그냥 기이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낯설고.
어. 근데 표현하는 워딩이 네거티브 했어요. 나를 지우고 나를 버리고. 그렇지 않아. 그거 너의 아주 편협한 사고방식이야.
사고방식.
맞죠?
아, 내가 내가 부족함.
맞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좀 독특하신 거 알고 계세요?
저요?
네.
아니요.
<laughs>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laughs> 예.
생각해보니까 말대로 너가 배우였던 거야.
어, 아, 그거 퍼리 그거 배우 그거랑 상관없다니까. 남자들은 다 이해할걸 진짜로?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여자애들도 엄청 한다니까 진짜로.
어, 그럼.
근데 여자들은 커가면서 제 느낌상 현실주의자에 가깝게.
그건 네가 트위터를 안 봐서 그래.
아, 그래요?
그래서 성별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선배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어. 만약에 제가 성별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편협한 제 시각일 수 있죠.
아, 이제 이쪽을 패면 되나요?
<laughs> 편협한 제 아니 경찰과 도둑 안 해봤을 거 아니에요 어렸을 때.
무섭네 여기. 아, 왜 안 해봤겠어요?
아
했지.
여자들은 다 하죠.
그래요?
얘 얼마나 뛰어다녔는데.
그게 무슨 여자애들 핑크색 옷 입고 남자애들 파란색 옷 입고 얘기니까.
<laughs> 맞아.
아무튼 퍼리는 커스터마이징의 영역이 아닌가.
음, 맞아요.
아,
마, 마, 맞아요.
맞죠?
그게.
너무 빡세다 근데.
제가 방금 안 지식을 또 한 줌 드리면, 그러니까 퍼리 자체는 비주얼 아트를 기준으로 하는 집단이라서,
네. 어.
비주얼 아트?
음, 그래서 아니요, <laughs> 바디 페인팅이 아니 사진만 있어도 된대요.
바디 페인팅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그림만.
아,
그걸 프로필 사진으로만 꽂아 넣어도 furry래요.
음.
수트가 없어도.
왜냐면 수트가 엄청 비싸기 때문에.
그니까 미국에서는 이상할 정도로 돈이 많은 furry라는 밈이 있대요.
맞아, 맞아, 맞아.
음. 한국에 제작사가 있나? 퍼리?
뭐든지 하는 업체 아닐까요? 뭐 예를 들어서 야구, 어.
행사장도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음. 아, 아.
음.
하긴 있겠다. 마스코트 만들고 그런 제조업이 있겠구나.
음.
저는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
코스프레 아니면 퍼리.
둘 다
어.
둘 다 와도 좋고요.
왔으면 좋겠어요.
제 포지션에서 이해를 충분히 하고 있으니까 별로 말할 건덕지가 없지 않나.
아, 얼마나 이해하는지 보자. 너도 한번, 너도 하나 해와 그러면.
뭘?
동물탈.
저요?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내 생각에는 얘기를 나눠보면 그 커뮤니티 안에서만 또 작동하는 얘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런 걸
그것도 있고
음.
들어보는 거는 좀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너는 이해하지만 나 같은 사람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전령이 돼서 얘기를 해줘라.
저 같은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전 이건 확실할 수 있어요.
아, 저도 진짜 확신할 수 있는데 <laughs> 선배님 같은 사람 별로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아까 그 미국 커뮤니티라면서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이상하게 봐요?
그럼요.
엄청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웹툰에서 예를 들어서 로맨스다 이러면 상대 캐릭터가 동물인 거를 요즘에 furry랑 엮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혐오하고 있거든요.
어.
고양이가 된 여자애랑 연애를 한다던가.
사람이 됐다가 고양이가 됐다가 막 이래?
그러니까 원래 고양이였거나 아니면 사람이었는데 고양이가 됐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을 떠올리게 하잖아요.
뇌가 썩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아니
뇌가 썩었습니다. 제가 이거 확신할 수 있어요. 진짜로 뇌가 절여져 있어요. 아, 아까부터 얘기할 때 얘기 끝이 다 야.
아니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선배님처럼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라고. furry를 얘기하는 순간 얘기를 해요.
아니 그냥 내가 귀여운 도날드 덕이 하고 싶었나 보지. 그걸 뭐 아니 미키마우스랑 미니마우스도 그거 하잖아.
이러면서
맞아.
손잡고 이거 쭈루루루루 이런 거 맨날 하잖아. 그런 느낌 아니야?
나 물어보고 싶다니까 진짜로.
알겠어.
<laughs> 진짜 알고 싶어요.
내 말이 맞을걸?
소수가 존재하긴 하지만 분명히 성인물을 만드는 그 furry들이 있고 그 퍼리 포르노라고 부르는 카테고리도 있다고 하는 걸 보니까 네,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닌데 다만 이게 편견에 해당할 정도로 소수다.
아, 어, 그치. 아, 그래? 리얼로 있어? 그런 게? 음,
furry인 사람들이 무조건 그런 걸 지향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그것도 지향하는 사람들이 있다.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생각할 때 제일 자극적인 부분들이 먼저 알려지잖아요.
음, 어, 음, 그런, 어, 어.
그러니까 furry는 그런 쪽을 성적 지향을 그런 쪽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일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혐오를 하는 거죠.
이쪽으로 포커스가 가니까 이상해지는 건데 그런 식으로 다 이렇게 몰아가는 게 그 구조가 엄청 이상한 것 같아. 오타쿠들은 다 뭔가 뚱뚱하고 땀 냄새 날 거고 음침하게 할 거고 이거랑 엄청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작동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껴져.
그래서 한국에서 퍼리라는 존재 자체가 알려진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어, 난 처음 들었어 오늘.
그러니까 네, 동물을 의인화했던 캐릭터들이 옛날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됐었다가 요즘 의인화된 동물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들 자체를 좀 혐오하는 약간 그런 경향이 좀
어. 어.
네.
생긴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야구장만 봐도 개 많을걸?
맞아. 다 그게 일종의 퍼리라고 나도 생각하거든.
어.
제가 좀 더 공부를 해본 다음에
퍼리를 한번 섭외해보는 걸로.
한번 나와달라고 얘기해주세요.
어, 퍼리님. 그리고 또 뭐지? 코스튜머?
코스어라고 하나?
코스어님들 한번 나와 주십시오. 네, 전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도 가벼울 수 있나? 죄송합니다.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엄청 편협해요, 시각이. 피디님이 나와서 뭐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섭외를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로 약간 이제 그만 봐도 될까요? 진짜 약간 그런 부분에 컴플렉스가 있거나 끝이라고 해도 돼? 근데 아무튼 맞게 쓰느냐는 사용자의 몫이기 때문에 또 할 수 없지만 없는 거겠지?
음. 음.
근데 좀.